내가 콘텐츠다. 여러분, 과일장수 제이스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경북 김천 감문면 샤인머스켓 농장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가 일전에 올려드린 그 영상에서 이제 봉지 씌우는 작업을 했잖아요. 이제 봉지 씌우기 작업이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예. 봉지가 다 싸져 있습니다. 예. 요 밑에 라인에도 쭉 보이시죠? 주렁주렁 이렇게 봉지를 매달아 놓고 이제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기만 기다리면 되느냐? 그것이 아니죠. 이 농사라는 거는 끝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 이 농사 짓는 분들의 이 정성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면 지금 여기 뭐하러 왔냐? 순치기, 그러니까 봉지를 씌우고 나면 이제 거의 그러니까 큰 산은 하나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큰 산은 하나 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후관리 이제 <laughs> 열매를 맺고 다 수확까지 해야 이게 사후관리일 수 있는데, 이제 봉지 씌운 다음 이제 관리하는 작업, 이 순치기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요 순치기 때문에 한번 농장주 형님과 인터뷰를 한번, 아우 깝깝해. <laughs> 좀 못 좀 내려고 좀 쓰고 왔는데, 아유, 벗고 하겠습니다. 아유, 깝깝해서 안 되겠습니다. 자, 저 멀리서 우리 농장주 형이 지금 한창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열심히 하는 척 하지 마시고 요 잠깐만 좀 오세요.
또 말았어. 바쁜데.
바쁜 사람은 왜 자꾸 오라가라 합니까?
나 오라 한 적 없습니다.
<laughs> 제가 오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조회수가 저번에 봉지 씌우는 작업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제가 <laughs> 한 번 더 빨아먹으려고 다시 왔습니다. 형 잘 지냈습니까?
예.
아유, 고생하셨어요.
뭐요?
어떻게 그 봉지는 어떻게 씌웠어요? 한 15,000송이 된다면서요?
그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한 만송이?
아이고, 만송이만 해도 엄청 많이 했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순치기 작업이 있다고 하셨는데, 순치기 작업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요 잠깐만 좀 한번 서보세요.
예.
자, 오늘 착장 컨셉 뭡니까?
착장, 뭐 착장이야, 이 우강. 농사 지면 다 이래 입고 하는 게지, 뭐.
오늘 이 착장의 컨셉 한번 보겠습니다.
글쎄. 작업복이지, 뭐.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예, 여러분 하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모자가 이거 밀짚 모자가 아닌데 이 모자 이 컨셉은 뭔가요? 뭐 꽃중년인가요?
아닙니다. 이거 모자 원래 쓰는 게 있는데 안 갖고 와가지고 이거 쓰고 일합니다.
이거 두건도 이거 못 내려고 지금 입고 나온 거 아닙니까?
얼굴 탈까봐 했습니다.
옷 뒤까지 세우고 지금 컨셉이 농부 컨셉이 아니에요 지금.
얼굴 탈까봐. 요거는 목 탈까봐. 요거는 얼굴 탈까봐. 목 탈까봐.
모자 마이너스 1점,
어이씨, 이거 뭐 마이너스 1점이라.
바지 이거 일바지도 아니고 몸빼가 아닙니다. 이거 마이너스 3점, 신발도 장화가 아니에요.
시원합니다, 이거.
이거 마이너스 5점, 합의 20점. 오늘 마이너스 20점입니다.
가! 집에 가, 이씨.
<laughs>
이거 할 거면 집에 가. 뭐씨, 옷 입은 거 갖고 자꾸 뭐라 해요.
자, 요거는 뭡니까? 이거 벨트. 아, 예.
아, 요거, 수분 보충.
생수. 생수, 아, 필수품이죠.
수분 보충.
예, 생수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혹시라도 또 빠졌을까봐 하나씩 갖고 다니고, 요거는 집게.
봉지는, 아, 예.
혹시라도 요 빠졌을까봐 하나씩 갖고.
철저합니다. 네.
요거는 가시개.
가시게.
가시개 요거 자르려고, 순 자르려고.
그 김천 사투리가 좀 과하신 것 같아요.
김천 사람이 김천만 하지, 그만 서울만 할까요? <laughs>
자, 오늘 그 이제 봉지 씌우고 나서 이제 큰 산을 하나 넘으셨는데, 그 다음에 순치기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순치기란 어떤 건가요? 좀, 예.
순치기가 아니고 이제 여러 자라는 나무들이 요런 데서 자꾸 순이 자꾸 나와요.
예. 아,
순이 자꾸 나와서, 순이 나오면 그 순들도 영양분을 먹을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제 봉지도 다 싸놨고 했기 때문에 영양분이 이제 열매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순들을 이제 제거하는 작업이죠. 자,
아, 순들을 제거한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보십시오. 이거 순이 나잖아요. 이런 걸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아,
따줘야 되고. 이래 보다 보면 또 막 줄기가 막 겁나 크게 나온 것들이 많습니다.
줄기가,
저 버려 보시면 이파리가 녹색인데 연두색 있죠, 지금. 자, 잠깐만요. 내가 가서 보여줄게요. 요거.
예, 예, 예. 잘 보입니다.
아, 요거는 지금 원순이네요.
잘 보입니다.
원순이 늦게 자라서 요래 되는 건 요거는 따면 안 됩니다.
아,
가만히 냅둬야 됩니다.
원순. 아, 원래 줄, 그 가지에 나온 줄기?
예. 아, 원순인데 저런 거 놔둬야 되고. 아, 또 찾으러 갈 게 없네. 이래 보면 있습니다.
오디오 비지 말고 빨리 얘기하세요.
어디요? <laughs> 지금 어디요 신경 써주시는 겁니까?
자, 요 중간에 요 순이 하나, 요거는 이파리고, 본잎이고, 요거 이제 순입니다. 요거. 요거를 따줘야 됩니다.
아,
이게 지금 눈이 요래 동그랗게 나와 있잖아요, 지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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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서 또 언젠간 또 납니다. 예.
그거부터 또 띄주면 되는구나.
이걸 띄주면 좋은데, 이것까지 다 뛸 시간은 없고.
아,
아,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단 봉지 씌우기 때문에 큰 작업은 끝났잖아요. 이것 때문에도 막 매일매일 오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매일매일은 아니고, 이제 한 바퀴 돌아주면, 또 며칠 있으면 또 요래 보세요.
아, 맞다, 맞다. 요게 이제 또 줄기가 순이 두 개가 났습니다.
요 순이 나오잖아요. 요 또 눈이 또 있잖아요.
아, 요걸 따주는 겁니다.
요래 띄줘야 돼요. 띄줘야 되고.
네.
요도 있잖아요, 지금.
그러네.
요도 있고, 요도 있고.
아, 이거 일일이 어째 자세히 봐야지 보이겠는데?
너들은 자세히 봐야 되죠. 우리는 대충 봐도 보입니다.
지금 너드리락 했어요.
<laughs> 너.
<laughs> 맞습니다.
<laughs> 요, 나오잖아요.
예. 아, 또 하나 열렸습니다. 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작업이 순치기 작업이라고 합니다.
따줘요. 순 따기.
순 따기 작업.
뭐, 이 정도는 쉬운 일입니다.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아, 근데 이게 진짜 맞는 말인 같은 게, 나 같은 사람들은 진짜 자세히 봐야 알 수 있지만,
자, 저 지금 줄기가 나와 있죠.
예, 예, 예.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절로.
예.
어이짜! 요거잖아요, 요거.
예, 예, 예.
요게 지금 원줄기에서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 이래.
예.
원줄기에서 지금 옆으로 나온 거잖아요. 이건 필요가 없어요. 따줘야 됩니다.
와.
요 밑에도 따줘야 되고.
유튜브 보고 배우는 사람 치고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는, 어? 다 합니다, 이런 거는. 농사지 마. 힘듭니다, 이거. 아, 이게 다 시원하네.
지금 그거는 뭐 하는 건데요?
한번 보여주려고 열어가지고.
아, 예쁜 걸로?
좀 큼직한 걸로 해가지고. 이거 열었는데 별로 안 이쁘면 편집하세요.
편집 잘 못합니다.
아, 안 이쁩니다. 이거 안 이쁩니다. 아, 안 됩니다, 이거.
<laughs> 잠시만요!
안 됩니다.
보여주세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뭘 자꾸 숨기시는 거죠?
안 됩니다, 이거. 어이. 안 됩니다, 이거. 별로 안 이뻐서. 에이씨.
마이너스 3점. 몸빼. 마이너스 3점.
아, 저 안에 가면 좋은데.
어디 한번 가볼까?
저 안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요거는 지금 알속기를 해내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좀 버렸다 그래야 되나? <laughs> 이렇게 일단 그 정리가 아직 조금 덜 된 부분이 있는데 이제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걸 제가 잠깐 이제 좀 주워 봤습니다. 요거 참 아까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참 아까운데 그래도 요렇게 알 솎아줘야 이런 애들은 과감하게 따줘야 나머지 애들이 또 건강하고 달달하고 맛있게 이제 자랄 수 있으니까 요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제가 아직 <laughs> 지금 알 솎아진 알맹이 참 <laughs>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지 마, 그거! 떫어서 못 먹어.
예, 여러분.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솎아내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아직 너무너무 시고요. <clears throat> 요런 과정을 거쳐서 그러니까 이런 애들도 지금은 요런 맛일 겁니다. 이런 맛일 텐데 이제 시간이 한 달, 한 두 달 정도 지나면서 맛있어지고 식감이 좋아지고 아삭아삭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예, 준비가 다 끝나셨나요?
아니, 준비가 아니고. 한번 볼래요?
예, 한 봉지를 씌우고 난 뒤에 또 이제 며칠 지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또 성장을 했는지 또 예쁘게 자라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모양, 야, 모양 잘 나왔네.
이 정도, 이게 더 큽니다, 지금. 요소 더 커야 돼요. 이거 지금.
와, 그렇겠네.
아, 너무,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런 게.
아, 좀, 그래도 이 크는 걸, 알맹이 각자 크는 걸로 보충.
커도 이게 얼마나 더 크겠어요, 이제. 요가 너무 뻥하잖아요, 지금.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아유.
아, 네. 어쨌든, 아이고, 요번에 진짜 3년 차인데, 정말 정말 맛있는 3년 차. 아, 한번 진짜 기대가 됩니다, 요번에는.
예.
아, 이건 좀 아쉽습니다. 이건
아유, 훌륭한, 다 채워지겠지, 이제.
안 찾습니다. 이거는. 이거 지금 꼼꼼하잖아요. 알도.
네.
자, 요만 딱 보면 포도가 참 좋죠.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요 뒷면에 보면 좀 조금 구멍이 있는데 여기 내려와서 좀 커지면은 어느 정도 좀 채워질 겁니다, 이게.
조금, 근데, 네네네. 이거는 진짜 가격 잘 나오겠다.
아, 좋습니다.
거의 뭐 선물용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겠는데요.
아, 그러면 좋죠.
아,
그러면 좋습니다.
너무 비싸서 못 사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아마 가격이 좀 잘 나오면 좋겠는데
여러분, 요 관문면에 우리 저 농장주 형께서 짓고 있는 샤인머스켓 3년 차입니다. 3년 차. 3년 차. 3년 차 샤인머스켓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수확할 때 제가 다시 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햇빛이 비추니까 아주 멋지네요. 샤인머스켓. 요 이제 그렇지, 그렇지.
아직 좀 덜 커서 그런데 모양이 괜찮습니다, 이 정도.
모양 이쁘다. 잘 만들었다 진짜. 거의 그러면 이 알속기로 또 모양이 만들어진다고 봐도 되는.
아니죠. 그 알속기로도 모양이 만들어지고, 원천은 이제 이 포도송이가 형성될 때 꽃이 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원판 불변의 법칙 있잖아요.
아,
요래 지금 이래 축 처져 있잖아요, 이 가지가.
음, 음,
나중에 처음에 이제 자랄 때 꽃송이가 오면 얘네들이 요래 서 있어요. 바짝 서 있어요. 그러니까 열매가 위로 가 있어.
아,
위로 가 있는데 이제 무게가 있으니까 처지는데 그때 이제 모양이 잘 나와야 되고, 또 이제 화수정리라고 꽃이 나면서 이제 막 이렇게 열매가 형성이 되면서 쭉쭉 늘어나거든요.
어, 음, 음,
막 이런 식으로 늘어나요.
음,
이거 보시면 지금 마디가 있잖아요.
음,
이건 다 잘라낸 겁니다. 훑어낸 겁니다. 이렇게
아,
화수정리라고.
화수정리.
예, 화수정리라고 요거를 꽃을 정리해 줍니다. 이게.
아,
그래야지 이제 포도송이가 요만큼이 되고, 그때는 막 이만큼 이렇게 자라는데 거의 한 요만큼만 남기고 위에는 다 훑어줍니다.
음,
그게 이제 결과물이 이제 요래 된 겁니다.
아,
그거 엄청나죠. 처음에 볼 때는 와, 저게 열매가 되겠나 하는데 뭐 한 15cm, 20cm 이 정도 막 이래 있거든요.
음, 아, 음,
그러면서 막 그게 촘촘하게 박혔는데 그거를 훑어주면은 한 4cm, 5cm만 남겨놨는데도 그게 자라서 이래 되는 겁니다, 지금.
음, 음.
이래 되고 알속기 해주고 뭐 지베린 해주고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큰 거죠.
좋습니다. 아,
이제 딸 때까지는 뭐 크게 하는 데는 순이나 정리하고 물이나 잘 주고 영양제 좀 주고,
아, 물 잘 주고, 순 정리해주고, 영양제, 급여해주고.
영양제도 이제 밑으로 줄 수도 있고 옆으로 줄 수도 있고.
밑으로 오면은 뿌리에 한테 먹인다는 얘기인가요?
뭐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 이거 관주라 그래, 이거는. 이거 물 주는 거거든요, 이게.
아, 물에 섞어서 준다.
예. 이거 구멍이 뻥뻥 나 있잖아요. 여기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아,
물을 여기서 이제 주는 거고, 또 영양제의 종류에 따라서 또 엽면식이라고, 엽면, 말 그대로 엽면을 이제 영양제를 주는 거죠.
어. 엽이 이파리인가?
그 옆인지 옆에서 주는 건지 그건 나도 모릅니다.
어.
<laughs> 아마 그거 이파리 옆이 아닐까 싶은 하는데,
여러분, 유튜브의 폐해가 이렇습니다, 지금.
하여튼 엽면식이라고 있어요. 그게 옆에 옆인지 이파리 옆인지 금방 물어봐서 내가 알았네.
<laughs>
나도 몰랐는데 그거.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됩니다. 뭐 그런 거 뭐 필요합니까?
하여튼 엽면 시비도 있고 뭐 관주도 있고 종류는 뭐 여러 가지입니다. 저 안에 안 씌운 있잖아요. 막,
아, 그러네.
자, 요런 거는
야들은 어찌 되는 거라 좀 작은데.
상품이 안 됩니다. 이거는 누가 이거 상품 되겠습니까? 집에서나 먹지 뭐.
아, 아.
이거는 발아.
그럼 야들도 달아지기는, 어, 어, 음,
아우, 달아지죠. 이것도 달아지고 이런 게 오히려 더 맛있습니다. 이런 것도 너무, 너무 작죠.
그러네.
손바닥보다 더 작잖아요.
아, 그래서 아예 안 씌운 건가 보다.
예, 안 씌우고 이런 거는 뭐 어차피 상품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어,
자, 이런 것도 솔직히 보십시오. 이거 막 다 비었잖아요.
음,
이런 건 상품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익으면 맛있어요.
그렇지, 맞아.
이런 것도 그렇고. 자, 요 보시면 큰 거 있잖아요.
오, 얘들은 이 알속기가 안 된 건가?
알속기가 안 됐어.
그러네.
지베린까지는 다 됐는데 알속기가 안 돼가지고,
어. 아, 여러분, 요렇게 알속기가 안 되면 지금 요렇습니다.
예, 잔알도 많고, 이 잔알 많잖아요 지금.
예, 알맹이 잔 것들 많고요.
안에 막 박혀있고 이런 거. 이런 거는 아까 내가 봉지 씌우다가 알속기도 안 돼요 지금.
아, 이제는,
이걸 어째 빼내겠어 이 안에 거를.
아, 작을 때 해줘야 되는 건데.
작을 때 해줘야 되는데 지금 만져보세요 한번. 말랑말랑하죠. 살짝 말랑말랑하죠.
그러네. 이제 좀 말랑말랑해졌네.
이제 이게 뭐 연화기라 그러는데 말랑말랑해지면서 이제 포도도 커지고 당도도 올라가고 이제 그런 시기가 됐어요.
아,
요 시기가 왔을 때 딱 봉지를 딱 씌워줘야 된다고는 말을 하더라고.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 지금은 먹어.
이거 먹어봐요.
<laughs>
어차피 약 안 쳤는 거기 때문에 먹어봐도 돼요. 근데 맛이 있겠나 이거.
여러분, 의도치 않게 먹방을 도전하게 됐습니다.
아유,
야는 신맛이 좀 덜한데?
응? 먹을만한데?
맞죠? 그냥 여러분 먹을만 하다 뿐이지 전혀 아직은 예, 단맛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당도는 없습니다. 아우. 아, 근데 목마를 때 하나씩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삭하기는 정말 아삭해요. 예.
아직
수분 보충으로는 딱입니다, 지금.
덜 자라서 껍데기가 두꺼운데, 나는 못 먹겠다. 아우, 상큼해.
잘 먹었습니다. 진짜 좀 상큼하다, 상큼. 막 옆에 침샘이 확 그냥 도네. 자, 네. 또 색깔도 어느 정도 좀 나와요, 지금. <laughs> 아, 네. 잘 보셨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이제, 대충의 촬영은 끝났습니다. 순 따기 작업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봤고요. 이렇게 김천에서는 우리 형님의 그 농장을 비롯한 많은 농장에서 그 샤인머스켓이 무럭무럭 부지런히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오픈은 해놨고요. 왜 그러냐면 이제 하우스 샤인머스켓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공판장이나 그런 곳에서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할 지금부터 하고, 또 이제 9월 중순쯤 되면 지금 이 농장에서 이제 수확 처리되면 바로 와서 제가 그날 그날 수확하는 그 상품들을 가져다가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따는 것부터 해서 찍어봐.
그렇지. 수확할 때도 또 찍고 해야지. 네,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따기 이상, 순따기 현장 경북 김천 감문면에서 과일장수 제이스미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